인허가 단축, 사업성 보장, 서울 8만 가구 공급, 숨통 튀인다. 이렇게 2021년도 유망 투자 지역 바로 부동산 투자는 바로 입지가 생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입지가 좋은 곳에 그리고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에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소액 투자 마지막 기회 바로 용강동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드림타워 함주원 부장입니다. 네, 저희 드림타워에서 매주 금요일, 토요일 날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가치가 높은 용산, 자양동, 연신내 지역 분석 위주로 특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유튜브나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항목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항목들을 특강 시간에 오픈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이 정말 미래 가치가 높은지 오셔서 설명을 듣고 특강 그리고 플러스해서 임장활동 하셔서 실제 눈으로 직접 보시고 투자 계획을 세우실 수 있게 저희 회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강 예약은 전화 예약을 통해서 잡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전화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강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 좋은 매물, 투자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운 투자자문의 함주원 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현재 부동산 시장 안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라고 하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이슈, 서울시 안에서 가장 뜨겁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재개발의 투자에 있어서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부동산 투자의 가장 첫 번째 항목, 가장 중요한 항목이 바로 입지죠. 입지가 정말 좋은 곳에 투자를 하셔야지 상승폭이 클 때 정말 이제 큰 상승폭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하락폭으로 이어질 때 어느 정도 지가를 좀 안정적으로 받쳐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입지를 가장 먼저 고려 사항으로 이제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입지가 좋은 곳에 그리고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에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재개발에 있어서 입지 가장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정말 입지가 좋은 지역 어떤 지역인지 오늘 강의를 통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강의 순서 보시면 첫 번째로 부동산 투자의 종목은 어디다 해야 된다?
바로 재개발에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재개발 안에서도 정부에서 추진하는 이런 이제 재개발 사업이 있고 또 민간에서 추진하는 재개발 사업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정부에서 추진하는 이제 공공 재개발이 아닌 민간 재개발, 오세훈 시장이 요번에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런 민간 재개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에 투자에 있어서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냐? 바로 지역은 한강변에 투자를 하셔야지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한강변이 어떻게 바뀔지 동시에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두 번째로 가치, 정말 입지 가치가 높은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죠. 그런 지역 어디냐? 바로 개발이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는 지역, 황금의 땅이다라고 이제 표현이 될 정도로 입지 가치가 굉장히 좋은 지역, 바로 용산입니다. 용산, 다양한 개발 호재의 영향이 있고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무궁무진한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용산 미래 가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한강변 소액 투자 마지막 기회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지역 바로 용강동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용강동 지역이야 어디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바로 마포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이제 한강변의 마지막 남은 개발 예정지로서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아직까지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용강동 어떤 미래 가치가 있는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부동산 투자 종목, 바로 재개발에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한강변에 접해 있는 지역에, 이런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제 보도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인허가 단축, 사업성 보장, 서울 8만 가구 공급, 숨통 튀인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봤을 때 어떤 재개발 사업이냐? 바로 이제 오세훈 시장이 추진하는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인허가를 그만큼 단축을 해서 사업 속도를 굉장히 높이고, 그 다음에 민간에서 사업이 추진이 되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한 자율성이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서울 안에서도 이런 8만 가구 이상의 공급 물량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 안에서 공급 물량 상당히 부족하죠. 서울 안에 총 통틀어서 1년에 4만 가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작년에 2만 가구, 올해는 1만 가구로 이런 공급 물량 자체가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재개발 사업으로 노후 밀집 지역을 이제 슬럼화된 주택 단지를 밀고 다시 이런 신축 아파트, 이런 아파트 단지로 꾸밈으로써 이런 슬럼화된 지역도 이제 바뀌고 공급 물량까지 함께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재개발 사업이 앞으로 사업성뿐만 아니라 이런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용을 계속해서 보시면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왜 성과가 나타나고 있나요? 이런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의 경우는 이번 9월 23일 날 102곳이죠. 102곳이 이런 그 신속통합기획으로 공모 접수가 들어갔죠. 12월 달 안으로 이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25개 지역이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은 지역들이 관심을 갖고서 지금 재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부채납이라든가 여러 공공성을 보장을 받고 개발 방향은 민간이 결정을 합니다. 다른 강남권 단지도 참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지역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보도 내용을 이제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정부 주도의 공공 개발이 외면받고 있는 것과 대조적이다. 신속통합기획이 민간 주도 개발 사업을 이제 서울시가 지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인기가 그만큼 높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반면에 정부가 주도하는 이런 공공재개발 사업의 경우는 뭐 수용 방식 개발이라든가 내 이제 재산 가치를 정부에 넘겨줘야지 개발을 할 수가 있는 반면에 민간 재개발은 아니죠. 그만큼 민간이 주도적으로 사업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민간 재개발에 관심을 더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속통합기획의 가장 큰 장점은 인허가를 줄여서 사업 속도를 굉장히 높일 수가 있다라는 장점으로 꼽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기존의 민간 재개발의 경우는 10년에서 15년, 뭐 오래 걸리면 20년 이상 걸렸었죠. 하지만 이런 신속통합기획은 인허가 자체를 대폭적으로 간소화시킴으로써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빨리 추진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여지면은 한 조합원 관계자는 임대주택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정부의 이제 그 정부 공공재개발의 경우는 임대 비중이 50%가 들어가죠. 임대 아파트 비중이 50%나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좀 사회적으로 배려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거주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50%는 이제 일반 분양이라든가 이런 조합원 분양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공공의 이제 소유권을 또 넘겨줘야지 개발을 할 수가 있는 반면에 민간 재개발은 일부 공공성 확보만 하면은 이제 용적률도 상향시켜주고 사업성도 그만큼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 민간에 이런 관심이 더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이제 재개발에 그러면은 앞으로 사업성도 좋고 사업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재개발에 투자를 해야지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떤 지역에 재개발이 있어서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지 나한테 큰 수익이 올까라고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입지가 좋은 곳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보도 내용을 한 가지 더 가지고 왔는데 한번 보시면 이 악문 오세훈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 이제 전 시장님이죠. 전 시장님 박원순이 뒤엎은 한강 르네상스 재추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 오세훈 시장 처음에 이제 서울시장을 추진을 했을 때 바로 한강변 이제 르네상스를 추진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뒤로 물러나고 나서 다시 박원순 시장이 이제 취임이 됐을 때 이런 한강변 르네상스를 전면 다 취소를 했었죠. 하지만 요번에 오세훈 시장이 다시 출마를 하면서 한강변 르네상스를 다시 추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요번 이제 보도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이제 한강변 르네상스를 다시 추진함으로써 한강변 일대의 이런 집가 상승폭이 지금 현재 크게 이루어지고 있고, 재개발 예정지 또한 이런 소형 주택의 가격이 천차만별로 계속적으로 상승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내용 자체를 보시면 오세훈 시장이 1기 시절 대표 정책인 한강 르네상스, 이제 한강 공공 이제 그 성 회복을 선언을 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강 르네상스는 한강을 중심으로 서울의 이제 도시 공간을 구조를 개편하는 사업으로서 오 시장이 1기 때 이제 처음에 서울시장으로 취임했을 때 2006년에서 2011년도에 이제 추진했던 사업이다. 근데 요번에 다시 추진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세훈 시장이 임기 자체가 몇 개월 안 남았죠. 이제 보궐선거로 하면서 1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이런 재개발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일을 하고 있다가 보니까 이런 한강변 르네상스의 조금 이제 치중이 조금 뒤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오세훈 시장이 요번에 이제 내년에 바로 재출마 선언을 이제 선포를 했죠. 그만큼 다시 재선이 돼서 서울시장으로 임기를 4년 동안 한다고 하면은 이런 한강변 르네상스는 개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런 이제 한강변 르네상스에 맞춰서 선점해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되겠죠. 개발이 되고 나서 투자를 하면 그만큼 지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겠죠. 개발이 되기 전에 개발 기대감이 있을 때 그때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재개발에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어디에 한강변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미래가치 상당히 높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 바로 개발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는 황금의 땅, 바로 용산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용산 지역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지도에 이제 여러 가지 개발 호재를 표시를 했습니다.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고요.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한강변에 투자를 해야 된다. 용산 같은 경우는 바로 한강 라인에 접해 있죠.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고, 이쪽 지역은 또 남산까지 있고, 이제 자연환경으로서 용산 이제 민족공원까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제 서울 안에서도 중심지 바로 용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 서울의 중심 용산 안에서도 이제 바로 용산 민족공원, 그 다음에 한강변, 남산, 이런 이제 자연환경이 정말 뒷받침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센트럴파크 이제 주변 이제 시세를 보면은 개장이 되고 그 후에 이제 지가 상승폭을 보면 10배 이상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환경 조성 공원으로 탈바꿈이 될 용산, 그리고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있는 용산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은 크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안에서도 재개발 예정지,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용산 같은 경우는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죠. 교통의 호재, 뭐 GTX A 노선, 그다음에 B 노선, 신안산선, 신분당선 이런 최고의 교통 호재가 들어가는 지역이고요. 이제 자연환경이 뒷받침되는 지역이죠. 이제 공원도 있고 한강도 있고 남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자연환경이 뒷받침이 되는 지역이고요. 그다음에 일자리도 폭발적으로 증가가 되는 지역입니다. 여기 이제 국제 업무 단지라든가 서울역 이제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든가 일자리가 정말 이제 몇몇 명 이상이 창출이 예정이 되어 있죠. 그만큼 일자리가 폭발적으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가 상승폭 크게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용산은 개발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용산 개발 계획만 나왔지 언제 개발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투자 수익이 가장 큰 시기는 언제일까요? 투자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개발하고 있을 때, 개발이 완료가 됐을 때는 지가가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지가 상승폭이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야지 하면 늦습니다. 개발을 지금 하려고 할 때, 기대감이 있을 때, 이때 지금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산 재개발 가능 예상 지역은 어디일까요? 그 지역 저희와 함께 상의하셔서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강변 소액투자 마지막 기회 바로 용강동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이제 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자양동을 많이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자양동 집가 상승폭 너무 크게 이루어져 있어서 지금 소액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느 정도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실제 투자 금액 자체가 2억, 3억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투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만큼 이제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그 금액 자체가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용강동 지역 아직까지는 조금 낯선 지역이다라고 표현이 될 정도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런 제2의 자양동이 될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재개발 예정지로서 이런 이제 지도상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강변이죠. 앞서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투자는 어디에 해야 된다? 한강변에 하셔야 됩니다. 희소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강변이라는 희소 가치, 웬만한 지역들, 웬만한 한강변 라인들은 개발이 거의 다 완료가 되어 있거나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개발이 될 수가 있는 지역, 재개발 예정 지역, 바로 용강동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입지적인 장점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오른쪽, 왼쪽 편으로 봤을 때는 웰스트림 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평당 지금 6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6천만 원 넘어가고 있는 이제 한강변 대표 아파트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으로 흑석 이제 아크로 리버하임 아파트도 평당 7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고의 아파트들이 즐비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용강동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마포대교를 건너가면 여의도와 상당히 초근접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여의도 정말 이제 업무 단지로서 많은 직장인분들이 근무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앞으로 제2의 금융도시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만큼 초근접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용강동 수혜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정말 한강변 아파트로 변한다라고 가정이 됐을 때, 지금은 예정지지만 한강변 아파트로 변했을 때 집값 어떻게 될까요? 정말 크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면은 최고가, 최고급 아파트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나요? 바로 한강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트리마제 지금 평당 9천만 원 넘어가고 있고요. 아크로 리버파크 지금 1억 조금 1천만 원 넘어가고 있습니다. 1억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평당 가격이 그만큼 이제 한강변 아파트, 우리나라를 최고의 아파트들이 즐비한 곳이 바로 한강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강남권 다음으로 집값 가장 높은 지역 마용성 안에서도 그 중에 마에 해당하는 지역이 바로 용강동 지역이다. 미래가치 상당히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용강동이 재개발이 되면 집값 정말 크게 상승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강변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 안에서도 용강동을 주목을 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지금 동의서를 걷고 있습니다. 동의서를 걷는 지역과 동의서를 걷지 않는 지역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여기는 동의서를 현재 걷고 있습니다. 신속통합기획으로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공모가 접수가 들어갈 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개발 가치가 상당히 높다. 근데 여기에 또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그만큼 미래가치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액 접근 가능하고요. 시세차익 정말 충분히 볼 수가 있겠죠. 한강변이라는 시속 가치가 있기 때문에 시세차익도 충분히 볼 수가 있겠고, 나중에 정말 개발에 따라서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미래가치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용강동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 포인트 제가 세 가지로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투자는 바로 입지가 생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본인의 투자금보다 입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입지가 좋은 지역의 경우는 그만큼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고, 수요가 몰리면 당연히 집값은 상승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입지 신경 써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투자자에게 정말 수익률 높은 창출 전략, 수익률 높게 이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려면 바로 지금 현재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2021년도 유망 투자 지역 바로 용산 지역과 용강동, 한강변 라인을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